말을 해보십시오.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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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네.
연못, 요게 연못인가 보네. 남산 둘레길 연못.
음,
아, 실개천 이용 왔네. 아, 실개천인데 거의 그 더럽, 더럽네.
음. 아직 가동 안 한 거지.
아, 더러워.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내려갈까 볼까요? 어, 이쁘네. 그래도 정말 잘 해놨다.
그렇게, 그렇게 더럽다 그러면 내가 편집을 해야 되잖아.
아, 아직 청소해놔야겠지. <gasps> 이게 산수유. 아, 이쁘게 해놨다. 이거 꽃 피고 그러면 엄청 이쁘겠네요.
음. 아, 예전부터 근데 뭐가 자꾸 없는데 왔다 갔다 하네, 우리가.
응, 응, 응. 그게 뭘까?
아니, 그러니까 꽃이 폈을 때 안 오고 다 지고 오고 그러네.
응. 아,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연습을 해서, 아, 이렇게 오니까 꽃 필 때 오면 되겠구나.
음.
미리미리 다녀야죠. 그래, 좋은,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아우, 추운데? 아이, 그 장갑은 됐어.
아, 좋다.
음,
근데 춥거나 말거나 좋다. 추워?
음.
그래, 옷이 좀 그렇긴 하겠다.
내복 입었는데.
아, 아, 그래도 너무 좋다.
에휴,
공기 좋다.
뭐, 날은 좋습니다.
공기 좋아.
뭐가 다 없어가지고, 근데.
어. 그래도 이거, 이거 뭐지? 이게 희열인가 그런 거 같은데. 이, 이거 사진, 야, 이거 여기 오니까 희열이도 보이는구나.
그렇습니까?
아, 이, 이 언니들 피해서 가야지 또. 웬만하면 사람 없는 데로 가야지.
아니, 뭐 상관없어요. 이제 어차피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삼백육십 도 말고.
어. 어. 이게 끝인가 봐. 음, 돌아와야 되나 봐, 다시.
그래.
아, 아, 가는 길이 있대.
아니, 저기도 뭐 있지 않을까? 남산타워 보이네.
어, <laughs> 이렇게 보는가. 어휴, 찍어줘야 돼, 찍어줘야 돼. 알아.
음,
어, 갑자기 저 언니 소리가 나네. 우리가 저 언니 보내야겠다.
알아서 하세요.
어. 저렇게 시끄러. 이거, 어, 이 밑에 봐라. 이거, 이 희열이라고, 와, 일찍 이렇게 꽃이, 귀한 꽃인데 여기 이렇게 많구나.
산불 감시원 있는 것 같아.
어, 남산 있어야지. 이렇게 아주 많구나. 야, 이 귀한 꽃도.
반대로 갔던 맛.
어.
뭐 균형을 맞춰주신대.
어, 맞춰줘야지, 맞춰줘야지. 어, 너무 멋있지 않니? 저 언니 좀 어떻게. <laughs>
아니, 왜 사람이 당연히 지나가지.
와.
<laughs> 너무 너무.
아, 그래도 너무 좋, 그래도 너무 좋다.
그러려니 해요.
어, 이렇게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예전에는 실내, 어, 이렇게 둠 있고 막 이런 데에서는 한번 와봤던 것 같은데, 야, 남산 이렇게 좋네.
음, 음. 원래 올, 오려고 했던 계, 뭐야 계절이 아니고 요일에, 요일에 왔으면 괜찮았을 뻔했.
어, 계절은 뭐 봄, 겨울에. 어, 어, 저기 꽃 폈네. 그거 봐. 피긴 폈네, 저렇게.
수요일이 한 오 도 정도 높았는데
어, 야,
마이크 자꾸 신경 쓰이네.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laughs> 좋네요.
뭐 계속 길이 있는 것 같아.
어, 좋은 길 많이 있네.
음,
꽃도 피고, 꽃 한번 찍어줘야죠.
음.
아, 그 남산 그 오행시 해야 되는데. 근데 이따가 운 띄워주세요.
남산, 아, 식물원까지 오행시라고?
남산, 식, 남산 식물원. 어.
그렇습니까? 얜 뭡니까?
예, 예, 벚, 벚꽃 아닌가? 벚꽃이 아니라 매실인가요?
몰라요? 뭐 꼬리풀이라고 여기 써 있는데?
예?
꼬리풀이라는데? 딴 건가 저건?
저건, 어머, 양지꽃도 폈네. 어머, 세상, 이거 보러, 이거 보러 홍릉수목원을 가는데 양지꽃 여기 펴있네.
음.
근데 찍을 수가 없네?
아이고, 막 들어가지 말고
와, 저기 가서 찍으면 되겠다. 어, 신나, 신나, 신나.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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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길 있는 데서만 찍어.
아, 여기, 여기.
돌단풍은 또 뭐야, 씨.
돌단풍 하얗게 꽃이 펴.
음, 원예과라 그런가?
예. 그런 꽃 이름만 알, 알 뿐.
한 바퀴 이렇게 쭉 둘러도 보고
어휴, 너무 이쁘다.
한적하네. 복수초.
복수초. 양지꽃이 아니라 복, 복수초네.
여기 써있네. 이런 거 틀리면 불탄다고. 어?
음, 미안. 어, 너무 이뻐. 어, 누가 이거 떼네. 어떤 인간이 저렇게 떼버렸네.
추워서 떨어졌나 보지.
어, 저. 아, 남, 남 해봐, 남. 이제 운 띄워봐.
남,
남자로,
산,
남자로, 아, 남, 다시.
남,
남자로 태어나 산다는 것이 어렵지.
산, 식,
씩씩하게 살아라.
물,
물처럼, 바람처럼, 구름처럼.
원.
원 없이 살아라.
아,
어, 다, 답가를 해봐, 네가. 요거에 대한 답가 그대로 하면 돼.
아, 싫은데요?
아이.
<laughs> 아이, 난 그렇게 안 싸요. 아이, 참나. 뭘 하나 했네, 나는.
아, 재밌잖아. <laughs>
반대로 갔다 또. 반대로 온다며 또.
아, 웃겨.
아, 이름 안 지었으면 아줌마 주책 채널로 지을 걸 그랬다. 주책 아줌마 채널 뭐 이런 거. 어딜 가나 요즘 다 개가 많은 거.
어, 많아.
어디로 갑시다? 도로인 거 같은데.
어, 여기로 올라갈까?
올라가 보죠.
아, 이게 연못인가 보다.
그런가 봐.
자연보. 연못.
물고기 있네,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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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모여있네.
저쪽에 있네. 음, 물고기 있어.
붕어? 잉어? 잉어는 조그만 거 붕어인 것 같아, 붕어.
붕어겠지. 저쪽이 따뜻한가 보다. 다 저기가 있는 거 보면.
어, 거기에.
아이고.
어, 그나마 여기 seoul이 좀 보인다.
그렇습니다. 어, 그렇네.
와우.
개구리 죽어있다.
아니, 그 완전히 이렇게 <laughs> 나빠, 자빠졌네.
겨울잠을 너무 일찍 깨셨나 보다. 오, 돌아다니네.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어, 이쁘네.
이따 확대놔야지.
아, 멋있어.
어디까지 있는 걸까, 길이?
길이 남산 저기까지 있는 것 같아. 연결되는. 쭉 연결되는 것 같아.
칠 분 정도 넘었네.
어, 금방 가네, 왜?
음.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글쎄. 이렇게 차가운 환경에서는 얘 카메라 상태가 좋네 또.
응. 어. 이제 더우면 못, 또 더우면 못 찍을 수 있어.
오, 저번에 찍은 날보다 더 추운 것 같아.
그 딱 좋았지? 응. 오늘이 더. 어, 그날은 더웠어. 막 땀나고 그랬었지.
음.
여기 전망대인가 보다. 뭐가 전망이 보이나?
공사 중인 거 보이는데요?
요거, 요거.
공사 중인 거?
아, <laughs> 전망이 있네, 그래도.
음.
저기가 어딜까?
여기 어디 잘 보면 내 옛날 전 직장이 있을 텐데.
어. 아,
타워 보이던데 직장에서.
어, 어.
몰라? 보고 싶지도 않고.
와, 좋다.
공기는 좋네.
어, 공기도 좋고, 환경도 잘 꾸며놨네. 너무 인위적이지 않으면서도.
경찰 신고 번호.
이십사 시간이니까 그런 게 써있나 봐.
그런가.
야, 아무 때나 와도 되는 거야.
음.
간첩 신고도 있네.
여기
아, 산이니까.
체육시설이고, 체육시설 말고
음, 체육시설.
남산타워 수봉, 남산 둘레길 이쪽으로 가자.
한 바퀴 돌고 밥 먹으러 가시죠.
어. 네. 튤립이고 뭐 이렇게 심어놨네.
음,
와, 희열이를 좀 찍어야겠다. 네, 내 평생 이걸 사진으로만 보는 줄 알았더니 실물을 영접하네.
그렇게 귀해?
잘 못, 잘 못 봐.
아니, 너무 들어가지 마시고.
어.
그, 꼭대기 열심히 찍는 엄마가 재밌네.
어. 아이씨. 너무 재밌다. 아니, 이제 뭐, 꽃 피고 그러면 아주 이쁘겠는데?
이제 반대손으로 들 테니 반대로 쓰시오. 손 아프네.
단풍, 어. 단풍 들어도 이쁘겠어?
아무튼,
스토, 남산타워길, 남산 둘레길?
약수터.
요, 저쪽, 이쪽으로 올라갈까? 사람 없는 데가?
뭐 아무 데나 가시죠.
이게 남산타워 가려면 더 힘들어.
어,
요, 요, 저, 일점, 야, 이게 좀 가까워.
점심 먹는 데는 어디지?
우리 점심 먹지 않았어?
아, 아니었나? 나 지- 오해했구만.
그냥 가, 가볍게 차 같은 거 먹, 먹을까?
아니, 됐어.
<laughs> 아니, 뭐, 오자, 올라, 올라오자마자 뭘 먹겠다 그러니까.
아니, 난 오해했어, 오해. 어디 간다는 소린 줄 알고, 오기 전에.
있죠? 둘레길. 참, 어, 너무 좋다, 여기. 하, 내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야.
이게 뭐, 괜찮네.
첫 번째 고른 것 치고는 너무 좋다.
아, 효도도 하고 좋구만.
어, 어, 아들 때문에 내가 효도를 받네. 정말 딴 거 필요 없고. 아, 너무 좋아. 아, 세상에.
마이크 뭐 잘 되겠지, 뭐.
내가 이렇게 효도를 다, 다 받다니. 어, 너무 좋아. 아, seoul, 도리어 좋은 건 seoul에 다 몰려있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음, 음, 음. 안 다녀서 그렇지, 내가.
어. 남산 서, 서울타워 쪽으로 갈까?
약수터.
약수터 서울길, 타워길.
일 킬로미터인데?
일 킬로미터면 여기, 여기 가, 가자, 가자.
약수터는 가깝고, 음, 풀로 돌지 마.
어, 네네.
<laughs>
남산 타워길은 버스 타고 가는 걸로.
음,
<laughs> 버스 타고 올라가는 걸로. 거기 음식점 그거 새로 생겼는데 괜찮대, 레스토랑.
음.
한정식.
그래.
거기 이제 나중에 한번 먹자.
아, 오케이. 음산하긴 하네, 약간.
어, 그 운동화 신고 왔지. 운동화 신,
음산한 거랑 운동화랑 무슨 사연이야.
드, 다, 음산, 아.
<laughs>
아, 아우, 아, 좋다.
아이고, 아이고.
춥겠다. 나는 그냥 괜찮은데.
아, 나도 뭐 그렇게 춥진 않아.
음, 타이어.
아, 저기 뭐가 있네.
어, 둘레길 체육시설?
약수터인가 저게?
어머, 또, 요, 또 재미가 있네.
그러게. 운동이 되겠구만.
아, 소월길. 아, 이거 혼자 다니긴 좀 그렇고, 어, 이게 또 둘 이상 다녀야겠네.
그러게. 소월로.
이게 약- 소월로,
후.
이게 약수터였는데, 어, 너무 귀여워.
하, 그러게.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유, 가- 너무 가까이 가면 도망간다.
나, 아!
아이고, 확대해서 보면 되겠지.
아, 근데 이거 먹지 말라는 건 것 같아.
아, 그래?
지금 보니까.
음,
이, 이게 다 이게 먹는 거면 벌써 이렇게 쫙 관리를 해놨을 텐데.
그렇구만. 이제 한 바퀴 둘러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음,
아까 여기서 사진 찍은 건가?
사진?
어. 이제, 이제 가, 시내 보인다고 찍은 건가?
소월로?
집에 가야 되는데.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집이 어디야, 근데?
그러니까 내려가면 저쪽으로 한번 저쪽 여기서 아 여기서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하다가 이쪽으로 내려온 것 같아. 저쪽으로 가면 뭐 딴 거 또 있는 거지. 약수천 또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 갔다 올까?
음, 약수터 갔다 왔는데? 뭐, 일로 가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왼쪽으로?
어, 그건 집에 가는 거야 이제.
아이, 됐어요. 아휴, 하,
<laughs> 땀나.
아이, 뭐 찍을 것도 많이 없는데 힘드네.
이렇게 생겼다.
어.
초입에 이렇게 생겼다.
아, 난, 난 정비 잘 된 데가 좋아.
삼월달엔 삼월달엔 이렇더라.
우리 엠지 하는 사람들은 정비 잘 된 데가 좋아, 그냥.
삼월달엔 이렇. 아니야. 다 사람마다 달라.
왜, 왜 우리 세대 아닌 거를 자꾸
그래서 그래서 요게 다 모여있나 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자. 여기 안 왔던 길이야. 저쪽도 안 왔던.
청계천에 사람이 가득 찬 이유가 있구만.
어. 아, 여기 좋아. 아주 만족해.
아, 나는 힘들다, 힘들어.
아, 좋다. 좋아.
X야, X, 여기.
아니야, 좋아.
X야,
아, 마, 매력 있어.
X야, X야.
어, 매력 있어. 내려가는 길인가 본데?
게시글에 비추천 써놔야겠다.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내려가는 길 아닐까? 여기 내려가는.
음, 이제 가는 데인 것 같은데 다. 가는 길이 제일 좋네.
아, <laughs> 집에 가는 길이 제일 좋아.
음,
그러면 안 되는데. 저기 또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다음에 청계천에 뭐 싸가지고 그냥 같이 가야지.
아, 또 있어. 내가 추천할 수 있는 거.
뭐냐면,
또 찍, 아이고, 건들지 말고 찍을 때 건들었다 지금.
어, 미안. 어우, 너무 이뻐.
아, 아, 효도하기 너무 힘들어.
어, 너무 이뻐. 아니, 아니, 이거 효도해야 돼, 이거는.
아, 그래?
<gasps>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알백이겠다.
어, 어떡해. 아까 그게 제일 이쁜, 이쁜가?
제목을 이제 남산 등산로에서 헤매고 왔다고 해야겠구만.
아, 너무 예쁘다.
음.
아, 아, 정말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음, 특이하게 생기긴 했네.
아, 고마워. 아들 덕에 이런 데도 와보고.
음, 그러게. 하,
아, 너무 좋다. 개인적으로 <laughs> 오십 대 이상은 추천이야.
운동 안 하는 아들들은 비추천이야.
<laughs> 너무 좋아.
평지가 좋아, 평지가. 거의 이제 끝났네. 하얏트 호텔 보이니까.
음.
그래서
아,
짧게 종료하고 집에 가면 되겠습니다. 커피라도 마시든지 뭐.
아.
음.